유튜브 보니까 국토종주 할 때 도로가로 걸을 경우가 많대요.
왜?
길이 제대로 안 닦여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두울 때 걷는 거는 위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응. 어, 그렇군요.
그리고 웬만하면 밝은 옷을 입는 게 좋다고 합니다.
너는 근데
차가 잘 식별할 수 있도록. 나는 뭐 스스로가 빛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발광, 발광. 오, 호포역이다, 호포역. 호포역. 지금 호포역 지나는 중.
으악! 으악! 어서 오세요, 양산. <laughs>
<laughs> 도심지로 들어오는 거야. 주거지역 주변으로.
음,
아파트 주변으로.
그렇구만.
숙소 예약을 했습니다.
숙소까지 몇 분 남았죠?
24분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인증샷을 한번 찍어봅시다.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대충 물금역. 예. 와.
이래가지고 언제 가나?
<laughs> 뒤에 자전거. 작게 써야 될 것 같은데? 국토. 아!
넘어가는데. 밀양 가니까 국밥 먹으러 가니까 지쳐 힘들어하고 싸우고 또 맛있는 거 먹고.
여기가 오아시스래, 유진아. 오아시스. 한참 쉬었다 가야겠다. 요금이 와원있어. 요금이.
라고. 행복하신가요?
네. 아, 너무 좋아요.
기대할게. I am a good boy. 띠리리. 밀양시입니다. 랑빈.
와, 아까 한 20분 전까지, 아니, 불과 5분 전까지만 해도 진짜 죽을라 하더만.
몇 킬로 걸었다고?
5km.
몇 킬로 남았다고?
10km.
여러분.
런닝머신으로 30km 걷는 거는 진짜 한 반의 반 정도 힘들 것 같아.
그래?
뭐안? 나 입에 초코 묻었어?
아니. 인중엔 초코 묻었어.
진짜?
구라야.
이번 정류장은 실각당입니다.
고마워.
이제 양말을 끝까지 씌워줘야
그렇게 있어 봐봐.
너무 추하지 않아?
빰빰빰빰. 반대쪽도 반대쪽. 빰빰빰빰빰빰.
차와.
이거.
5시다.
컨디션은 어떠십니까?
최악이네요.
네.
최악이에요.
아버지한테 전화할까요?
<laughs> 아니요. 3시간 40분만 더 가면 됩니다. 왜 영상인데?
길 가다 어떤 아저씨가 주셨습니다.
잘생긴 표정. 점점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우와. 갈라요. 우와. 호준아, 구해줄게. 호호. 폴짝 뛰어봐.
아무래도 사랑인가 봐. 이제 간판에 대구자가 보이네요. 드디어 대구 가까이 왔나 봅니다.
귀여워. 예. 길고 긴 여정을 30분 정도 앞두고 계신데 소감이 어떠세요?
저 좀 구해주세요. 이만.
다시 말해.
대구 입성, 수성구 사월동 대구 입성, 대구 입성.
우와. 부산에서 대구까지 걸어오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감개무량하고요. 지금까지 저를 지지해주신, 아무도 지지를 안 했지만 한 명 딱 한 명 지지해주신 우리 효진이에게 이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끝났어. 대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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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성공. 내 엄지발가락 때리지 마.
<laughs> 발이 너무 웃겨. 발이.